남자 짐 레이너스 메모리로 출발합니다. 자, 운명의 순간이 밝아왔습니다. 대각선으로 진영이 확인되는데요. 노란색 지금 보시는 진영이 바로 김현진 선수고요. 북쪽 12시에 위치해 있는 진영은 바로 이윤열 선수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이윤열 선수 12시 그리고 김현진 선수 7시입니다.
이 짐 레이너스 메모리 정글판 그리고 버전 1.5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여러가지 변수가 많이 생겼습니다. 본진 미네랄 하나가 더 생겼기 때문에 같은 시간에 수급하는 자원량이 다른 맵보다 좀 많고요. 그 자원을 멀티 활용해 쓸 것이냐 아니면 공격적으로 유닛에 활용할 것이냐는 게이머들의 그 판단에 맡기게 되었고요. 그리고 앞마당 멀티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의 그 멀티가 가스가 없기 때문에 아까도 이승원 해설이 말씀을 하셨지만 가스 멀티로 하나 확보하는데 그 들어가는 노력, 그런 것들도 승패에 영향을 많이 주죠.
네. 그리고 이제 어쨌든 미네랄 덩어리가 많고 그 다음에 앞마당에 미네랄 확장 기지가 있다면 미네랄만 먹는 팩토리 유닛들을 극단적으로 활용할 가능성도 높은데요. 그것은 뭐 다름 아닌 vulture겠죠.
그렇죠.
예.
뭐 이윤열 선수가 또 그 타 방송사 대회에서 테란 대 테란전에서 마린 메딕 탱크 조합을 보여준 적도 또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런 조합을 활용하기엔 짐 레이너스 메모리 정글판 버전 1.5가 더 이상 좋을 수가 없죠. 예.
그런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기를 해왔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맵을 설명드릴 때 bionic과 탱크가 조합된, 그러니까 바카닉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 맵이 짐 레이너스 메모리다 라고 그 변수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빌드 오더가 좀 갈리고 있죠.
네, 김현진 선수가 바로 refinery를 건설을 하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윤열 선수는 자원 있는 데가 아직 색깔이 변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지금 refinery 건설합니다.
김현진 선수는 가스 보유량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겠다라는 생각인 것이고, 저 두 빌드 오더의 차이에 대해 잠깐 말씀을 드리면 팩토리 올라가는 타이밍 자체는 그냥 정석적으로 그 barracks를 먼저 건설한 쪽이 빠릅니다.
네.
그렇습니다만 그 이후에 남는 가스 보유량이 조금 더 refinery 지은 쪽이 더 많고요.
네. 자, 이 두 선수 사실상 많은 분들이 이거 결승전에서 마주칠 수 있는 카드 중에 한 카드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는 탈락을 해야 되는 지금 기로에 놓여있는 상태. 많은 팬 여러분들도 얼마나 긴장을 하고 지금 지켜볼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이변이 많다라는 얘기는 선수들이 이 대회에 갖는 의미가 얼마나 큰지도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참 냉정하면서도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방식이 바로 이 double elimination 방식이 아니겠습니까?
네,
냉정하다라는 원성도 많죠. <laughs> 예.
그렇죠. 냉정하지만 복수전과 같은 드라마틱한 요소가 많습니다. 그것이 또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방식이 또 dual elimination 방식이라고 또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죠.
네.
뭐 어떤 방식이든 간에 실력 있는 자는 살아남는 것이고, 예.
그렇죠.
그렇죠.
자, 팩토리.
이윤열 선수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패자조에 내려와서 이 경기에서 지면은 탈락하는 그런 순간인데, 이전에 이윤열 선수는 이런 급박한, 그러니까 코너에 몰린 상태에서 패배한 적이 많지 않은 선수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불안스러운 것은, 물론 리그가 다릅니다만 일단 화요일에 있었던 팀리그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지요. 예.
그때 KTF의 마지막 주자로 나와서 정말 중요한 경기였는데 딱 놓치는 경기 한번 보여준 적이 있어요.
예.
그런 기억이 좀 남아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좀 위기 상황에서의 이런 막바지, 그러니까 낭떠러지에 몰린 상태에서의 어떤 전투를 하는 이윤열 선수의 모습이 좀 더 집중이 되는 그런 모습이네요.
네. 이윤열 선수의 안경 낀 모습이 뭔가 더욱더 다른 때와 다르게 경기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일 수도 있겠죠.
집중의 의미가 되겠죠.
예. 두 선수 모두 팩토리 두 개인데 애드온이 달리지 않은 상태에서 vulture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두 선수 지금 armory나 starport가 안 올라가고 있나요?
없죠? 구석에 armory 이윤열 선수의 모습이고요. 김현진 선수는 Starport.
Starport, armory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죠?
예, 구석에 역시 김현진 선수도 armory와 Starport.
아, 예, armory는 있군요. Two factory, 그리고 armory가 있다라는 얘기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골리앗을 일단 활용을 하겠다라는 것이고, 골리앗의 전략적 활용이라는 건 골리앗을 활용을 하면서 상대방의 멀티 견제나 유닛에 피해를 주면서 자신은 그 타이밍을 번다라는 얘기인데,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경기에 영향을 미치겠죠.
네.
네. 일단 김현진 선수 같은 경우는 starport를 올린 거, 어차피 이 맵은 언덕 끼고 확장, 그러니까 상대자가 스타팅 포인트에서 확장을 가져가지 않는 이상 언덕을 활용해야 되겠다라는 거, 이거 지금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온 그런 플레이거든요.
네. 자, 이윤열 선수가 슬쩍 vulture를 활용해서 찔러보기를 합니다만은 들어왔던 vulture는 사라지고 맙니다. 두 선수 아직까지 스파이더 마인 개발 안 돼 있는 애드온이 안 돼 있죠?
이윤열 선수는 vulture 내수 활용한 것은 저것은 찔러보기의 의미가 클 것이고요.
네.
이후부터는 지금 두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게임 운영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근데 차이가 있다면은 starport가 올라갔느냐 안 올라갔느냐의 차이점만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이윤열 선수 없죠? Starport?
이윤열 선수는 starport가 없는 대신 멀티를 좀 빨리 가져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그런 의미라고 하는데, 사실 멀티를 빨리 가져가고 난 이후 빨리 가져가는 것은 좋다는 얘기지만, 일단 그 멀티를 공략하러 오는 그 다양한 공격들, 그러니까 지상 쪽으로도 김현진 선수 올 수 있고, 예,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또 효율적으로 언덕이나 본진 쪽으로 드랍을 할 가능성도 높지 않습니까?
네.
제가 보기에는 확장 위주의 어떤 플레이, 스타팅 포인트 자체가 넓기 때문에 지금 상관은 없습니다. 그게 뭐 가까울 때보다는 좀 상관은 없겠다고는 생각이 좀 들지만 일단 starport를 올린 상태에서 dropship 확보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을 남겨놓고 그 다음에 확장을 하는 편이 훨씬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윤열 선수 command center 그리고 김현진 선수는 팩토리 두 개 모두 애드온이 달리는 모습이 잠깐 눈에 들어왔었는데요. 애드온 달려서 지금 개발 중입니다.
이윤열 선수 애도 안 돼 있는 상태. 자, 확장 생각, 이윤열.
김현진 선수 아직 command center 짓지 않았죠?
예.
예.
아카데미 선택 이윤열 선수. 그리고, 예, starport 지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역시 MBC 오픈 스튜디오를 찾아주고 계십니다. 세종게임 월드 내에 있는 MBC 오픈 스튜디오.
김현진 선수 신중하네요. 예, 지금 플레이를 지켜보고 있자니까 진짜 신중해요. 이윤열 선수가 뭔가를 할 것 같은데 그게 안 오니까 지금 뭐 하는 거지?
예.
그러면서 일단은 본진의 병력들을 좀 갖추어 놓고 확장 타이밍도 약간은 좀 늦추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starport를 건설을 했으면은 일단 가스멀티, 6시 쪽 가스멀티 가져가려는 그 김현진 선수 생각이네요.
예.
자, 그러면은 일단은 starport 먼저를 확보를 했고, 그 다음에 탱크와 골리앗이 나가지 않습니까? 기지 밖으로 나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dropship이 따라 붙으면서 공격을 굉장히 다양하게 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아졌죠. 확장 쪽을 노리지 않고 이거는 본진 쪽을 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습니다.
김현진 선수 탱크와 vulture, 골리앗 그리고 starport를 갖춘 채로 이윤열 선수 진영 쪽을 향해서 북진을 하고 있습니다. barracks로 발견한 이윤열 선수.
자,
dropship이 변수예요.
자,
예.
dropship이 변수예요.
언덕, 앞마당 언덕 쪽으로 실어 올리겠다는 그런 그 김현진 선수의 의도가 바로 보이죠?
그렇지요. 자, 우선 탱크와 골리앗 둘, 언덕 위로 올라가는 상태, 앞쪽에 스파이더맨이 건설하고 있는, 매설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안 찍혔어요, dropship.
Dropship 안 찍혔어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앞마당에 지금 command center, 이거는 타격이 있다는, 당분간 못 돌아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starport를 먼저 확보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확장을 하는 편이 러시거리가 멀든 짧든 좋다라고 말씀드린 그런 측면이 이겁니다.
야, 이거는 이윤열 선수 감 진짜 좋아요.
아, 이윤열 선수 반응. 예.
아까 그 스캔을 뿌리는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네.
병력들이 분명히 6시 지역에서 이동하는 거 barracks를 봤는데 안 와.
그렇죠.
그러면 언덕 쪽으로 올라갔구나 생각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병력을 빼고요. 그리고 김현진 선수 앞마당 쪽에는,
와, 뒷마당 멀티 쪽이죠?
아, 예, 뒷마당 쪽에, S가 있는 쪽에 SCV가 이동하는 걸로 봐서,
아, 지금까지의 게임 운영은 김현진 선수가 훨씬 좋습니다.
자, starport 나오긴 했습니다만, 아주, 예. Dropship이.
그렇죠.
훨씬 좋아요.
김현진 선수 만약에 지금 타이밍에 조금 있다가 오게 될 이윤열 선수의 멀티 견제라든가 이런 것도 한 번만, 한 타이밍만 딱 막아내면은 그다음부터 물량 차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네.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바로 이 분명히 확장하는 그거는 봤을 겁니다. 이윤열 선수가. 지금 이렇게 매섭게 들어올 수 있을 만한 그 확장 지역에 대한 공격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막아내느냐에 따라서 차이점이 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저는 잘 막아낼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일단 오는 거 알거든요.
네.
네, 알고 있기 때문에 김현진 선수.
자, 이윤열 선수는 앞마당 쪽, 가스가 없는 쪽에 확장이 돌아가지 않은 상태고요. 김현진 선수는 가스가 있는 쪽, 더군다나 가스가 있는 쪽이 돌아갑니다. 자, 이윤열 선수.
야, 이윤열 선수 이 경기 섣부른 예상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까지의 페이스로 봤을 때는 김현진 선수가 확실히 유리하거든요.
네.
확실히 유리합니다. 지금 병력 보유 상황, 병력의 전략적 활용, 멀티 보유 상황까지요.
그 다음에, 예, 지금은 이윤열 선수는 확장이 없고 김현진 선수는 확장이 있는 상태니까 김현진 선수 서두를 필요가 없죠.
네.
지키고 와서 유닛 한번 소비를 해라. 그러면은 그동안에 이제 자신은 다른 곳 스타팅에다 확장 하나 더 하면서 공격 계획해도 늦지 않거든요.
지금 탱크가, dropship이 셋이나 되는 것으로 보아
아, 골리앗 자리를 비웠는데요. dropship에서 앞마당 쪽에 거추장스러웠던 탱크 두 대를 치워내는 이윤열 선수.
이것은 이윤열 선수 저 골리앗 dropship을 쫓아다닐 때가 아닌데요. 아, 이거는 휘둘릴 수밖에 없거든요. 자신은 골리앗이 없기 때문에. 아, 이윤열 선수 왜 쫓아다니죠?
Command center!
깨져요!
자, 리페어 들어가면서 아슬아슬한 순간에 command center는 깨지지 않습니다.
이거 먹어도 이윤열 선수는 미네랄 확장기지입니다. 김현진 선수는 지금 가스 확장기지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 타이밍에 만약에 앞마당 확장기지, 그러니까 김현진 선수의 6시 가스 확장기지에 타격을 준다고 하더라도 이미 채취한 자원으로 나올 유닛은 나와 있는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야, 이거는 와, 지금 김현진 선수의 본진 지역의 병력 보유 상황을 보니까 김현진 선수는 테크 트리도 이미 올라갔던 상황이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카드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네.
병력의 이동 경로나 그런 것들이 있어서요.
네.
그것으로 압박식 플레이를 한번 해주면서 또 확장할 여유도 있어요.
자, 김현진 선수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납니다만 또 이윤열 선수가 그동안 위기관리 능력이 굉장히 돋보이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위기관리 능력이 또 이번 게임에서도 발현될 수 있을 것인지요? Dropship 4대 운영합니다.
위기관리는 바로 이 dropship의 활용 여부에 따라서 위기관리 여부가 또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활용 여부.
앞마당 반드시 어쨌든 타격은 줘야 됩니다. 타격을 반드시 주고 나서 자신도 확장을 좀 해야 되거든요.
자, 드랍하는 위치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언덕 쪽이 아니라
본진에 병력 많아요.
본진 쪽에, 아, 김현진 선수도 역시 대비를 합니다.
이거 지금 내리면서
자, 동시다발적인 전투! 아, 이윤열 선수 시즈 모드 안 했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많습니다, 병력이.
이거는 시즈 모드를 했다고 하더라도 힘든 상황입니다.
자, 이윤열 선수.
야, 예, 저런 식의 플레이는 좋지만 병력의 열세는 지금 극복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
병력의 열세라는 것 곧 자원의 열세라는 얘기고요.
자, 이윤열 선수가 한 번의 drop으로 기울기를 조금 만회보기를 했습니다만은,
자, 김현진 선수 타이밍 놓치지 않네요. 일단 그 타이밍 놓치지 않는다는 의미가 지금 앞마당 쪽으로, 그렇죠.
네.
이병력입니다.
네. 자, 먼저 자리 잡고 내리,
야,
spider mine 매설, 이윤열 선수.
이거 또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그 다음에 12시 쪽에 가스 확장기지 돌아가면 또 모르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얼마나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죠.
자, 이거를 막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윤열 선수 과연 병력들이 내리면서 김현진 선수의 언덕 쪽 drop된 것!
그렇습니다.
예, 잘 막아냈죠.
네. 진짜 잘 막아냈죠.
네. 오.
이러면서 일단은 가스 확장기지에 또 한 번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윤열 선수. 이 확장기지 분명히 김현진 선수 자신도 본진 안에서 잘 막아냈기 때문에 분명히 다른 곳 확장기지에 욕심을 낼 수밖에 없거든요. 그 타이밍을 노려서 확장기지 제거해주면서 12시 확장기지만 잘 돌리고 일단은 방어적인 입장만 잘 취해준다면 이윤열 선수 분명히 경기 이후에 양상 또 달라질 수 있을 만한 여지는 분명히 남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모로 김현진 선수는 유닛의 질이 가스를 두 군데서 채취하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보다 상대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 유닛의 질이 훨씬 더 좋음을 전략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약간 drop은 섣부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 turret 지어지기 전에 도착했는데요. 김현진 선수의 병력이 다시 한번 가스 쪽, 가스가 있는 쪽, 이윤열 선수 확장기지 쪽에 도착합니다. 자, 두 번씩이나 이윤열 선수 대피를 해야 되는 상황.
글쎄요. 그런데 지금 김현진 선수는 완파를 못 시키고 있다는 측면을 지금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윤열 선수의 앞마당 멀티 지역은 뒷마당 멀티 지역이든 SCV를 야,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윤열 선수 siege mode! 김현진 선수의 가스가 있던 멀티 쪽, 이거는 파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SCV 피해봅니다.
이거 command center 빨리 띄우고 본진 지역으로 보내야죠.
이윤열 선수 5시 쪽에 있는 김현진 선수의 확장기지도 지금 발견했거든요.
예, 병력이 이동하는 게 보이고요.
12시 쪽 그 언덕 위에 자신의 그 12시 쪽 가스 확장기지 언덕 위에 있는 김현진 선수의 병력만 효과적으로 밀어내게 된다면은 상황 반전입니다.
예.
이거는.
자, 이거 command center 다시 부상하는 게 보입니다. 김현진 선수 대규모 dropship.
이 drop이 가진 의미, 김현진 선수의 의미는 너무 크죠.
아, 또다시 대피를 해보는 이윤열 선수. 자, 공습경보 해제.
예.
아, 자꾸 방해해요. <laughs> 예.
아, 예. SCV들.
아, 김현진 선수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완파를 못 시키고 있고 지금 피해를 제대로 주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런 식의 플레이가 계속 반복이 되게 되다 보면
그리고 이제
네.
이윤열 선수로 하여금 부활의 불씨를 붙여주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자, 떴고요. 그리고 4시 쪽에 있던 김현진 선수의 멀티도 지금 부상을 한 상태죠.
자, 본진 봐야겠습니다. 예.
본진 쪽으로 병력이 옵니다. 본진 쪽으로. 자, 과연 이번에는 김현진 선수가 제대로 데미지를 입을 수 있을까?
골리앗 저렇게 낭비할 필요 없죠.
골리앗 이후에 다가오나요?
이건 진짜 승패를 좌우하는 드랍이거든요. 확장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예, 김현진 선수 드랍을 했었는데 그렇습니다. 언덕 쪽에 있는 병력, 예,
야, 추가 드랍 이건 진짜 좋아요.
여기 최대한 지금 집중해야 됩니다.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지금.
그런데, 그 드랍이 실패로 돌아가는 장면!
야, 안 돼요.
아, 김현진 선수의 거의 주병력이 소진되는 장면이 눈에 들어옵니다.
모든 상황이 김현진 선수가 좋았거든요. starport 올라가고 분명히 이윤열 앞마당 띄웠고 뭐 이런 상황. 그때는 자신은 가스 확장 기지 가져가면서 지금 경기를 굉장히 주도하고 있는 입장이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틈에 이윤열 선수는 9시 쪽까지도 멀티를 가져갔고요.
와, 이윤열 선수 그렇게 불리했던 상황에서 이렇게까지 역전한 것은 정말 대단하다는 칭찬을 해줄 수밖에 없고요.
네.
김현진 선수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닛의 질은 분명히 앞섰거든요. 질이 앞선다라는 걸 지금 전략적으로 활용을 못하고 있었어요. 계속.
자, 그랜드 슬래머 이윤열 선수.
예.
조금 더 과감한 판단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너무 지금 주도권을 잡고 있고 승기를 잡고 있었다는 생각을 했었을까요? 드랍을 연속해서 계속 가면서 이윤열 선수가 잘 막았거든요. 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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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분명히 김현진 선수 자원은 많습니다만 유닛이 빈 타이밍이 생겼고 그 빈 타이밍을 이윤열 선수가 잘 찌른 타이밍에 오히려 확장이 지금은 더 많은 상태가 돼버렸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또다시 공격을 들어가 보는 선택. 김현진 선수의 선택은 공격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닛의 전략적 활용이라는 건 이윤열 선수가 지금 확실히 앞서고 있어요. vulture로 지금 스파이더 마인 매설하고 이런 식의 플레이, 그런 것들이 상대의 병력 이동 경로나 혹은 교전이 붙었을 때나 여러모로 효율성 면에서 확실히 앞서고 있거든요.
자, 병력을 퍼다 올리고 있는 김현진 선수, 이윤열 선수의 dropship 방향이 그쪽으로 향해 가지 않고 있습니다. 자, 9시 쪽 다시 한번 command center 보상.
들어 올려도요. 들어 올려도 6시, 그러니까 12시에 확장기지, 가스 확장기지는 지금 살아있습니다.
본진이 떨어지죠.
공격!
병력 빈 거 이제는 어떻게 할 겁니까? 아,
자, 김현진 선수의 본진이 텅텅 비어있는 상태, 모두 집을 비운 상태에서 이윤열 선수.
함정에 지금 빠진 거예요. 예, 함정에 빠진 겁니다.
자,
실질적으로 지금 9시 지역 멀티는 그다지 큰 의미가 없었거든요.
그렇죠.
막으로 오는 김현진 선수, 이윤열 선수 가까이. 그렇지만 다시 한번 언덕 위에 있던 병력이 내려오면서
야, 이거는 맞긴 막았는데, 와.
이윤열
김현진 선수 잘 막네요.
추가 드랍은 안 하기만 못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차라리 뒤쪽으로 빠졌다가 그 다음에 그 본진에서 생산된 주병력과 더 합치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윤열 선수가 병력이, 주요 병력이 남아있는 병력이 있나요?
네.
많지 않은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야, 여기에다 게릴라식 확장.
지금 이 병력이 전부입니다. 자, 이거 그렇다면, 예.
그래도 아까는 이윤열 선수가 앞마당 멀티 지역만 가져갔었기 때문에 vulture와 탱크 조합이었거든요. 근데 뒷마당 멀티 지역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골리앗을 추가할 여유가 있다는 거고, 그것이 화력에 이제 추가가 되게 되면은 김현진 선수의 자원력으로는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네. 자, 또다시 언덕 미네랄 멀티 쪽을 견제하기 위해서 내려오고 있는 김현진 선수.
진짜 반응 빠르죠.
예. 이렇게 돼서 저 앞마당에 내려앉은 병력은 큰 의미가 없게끔 됐고, 이때 이윤열 선수의 판단이 중요한데 지금 센터 쪽에서 골리앗하고 마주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만은 살아남아있는 병력 많습니다. 자, 여기까지도. 자, 두 선수 뭐, 피장파장 굉장히 팽팽한 접전을 벌이는데요.
엎치락 뒤치락 그런 상황인데 본진에서 역시 김현진 선수 이제는 입장 반대가 됐습니다.
예.
예.
골리앗이 안 나오고 vulture가 나와요.
vulture 물론 골리앗에 비해 정말 인공지능도 좋고
자, 먼저 시즈 모드 자리 잡는 김현진 선수. 자, 시야 밝히면서 dropship 날아가는데 골리앗에 의해서.
못 막았어요.
자, 한 방. 야.
아, 이거 정말 눈물 나는 <laughs> 상황인데요. 김현진 선수 입장에서는.
자, 김현진 선수의 개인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러는 타이밍에 네.
이거는 좋은데요.
자, 자원이 지금 김현진 선수가 14이 지금 10몇 남아있는 상태예요.
19입니다. 19.
19!
예. 아, 경기 양상은 지금 똑같이 똑같이 반복되면서 엎치락 뒤치락 하는 상황인데, 이러면서 김현진 선수 가스 확장기지 한 군데만 좀 돌아가고 있었으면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윤열 선수가 어쨌든 다시 좀 급반전하면서 경기 양상 유리하게 좀 이끌어 나가네요.
막힙니다. 이거 김현진 선수.
김현진 선수는 스파이더 마인 업그레이드가 안 됐었나요? 군데군데 만에 저 정도 수의 vulture가 난입됐었더라면 군데군데 스파이더 마인을 매설했을 경우 까다롭게 작용할 수가 있었죠.
자, 정말 두 선수.
이건 줄다리기예요.
예.
줄다리기고 이건 힘싸움 진짜 대단한 겁니다.
여기서 약간이라도 긴장을 늦추면 바로 탈락 아닙니까? 이건, 야, 이건.
자, 계속되는 두 선수의 공방전. 하지만 김현진 선수는 자원 채취하고 있는 곳이 없어요.
배고프죠? 예.
Dropship 날아갑니다.
앞마당 자원, 예, 미네랄 확장 자원은 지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나요?
네.
아, 기어이 기어이 계속해서 자, 채취하면서 시즈 탱크 엄호를 받고 있는 김현진 선수 눈물겹게 지금 자원을 짜내어 가면서 유닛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이윤열 선수 반격. 대단하네요, 두 선수.
진짜 눈부신 dropship 접전입니다. 이윤열 선수도 지금 판단이 제대로 안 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자신도 지금 돌아가고 있는 확장기지는 12시 지금 가스 확장기지밖에 없는 상태에서, 아, 이 유닛 소비하자니, 김현진이 그동안 유닛 모아서 이거 잘 막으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게 마련이고,
자, 또다시 공격 들어오는 스파이더 마인에. 그런데, 자, 이윤열 선수.
이거 앞마당 확장기지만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김현진 선수의 앞마당 확장기지만,
와, 저거 한번 와, 저게 만약에 터졌으면 말이죠.
예.
입장이 완전 바뀌는 거예요.
자, SCV 가는 동안에 vulture에 의해서, 자, 탱크 있는 대로 빨리 도착을 해야 되는 SCV는 달려갑니다만은 이거는 멀어요, 멀어요.
아, 길이 왜 이렇게 못 가요?
하나 살아남았습니다. SCV 모두 자원입니다.
야, 이러면서 멀티 또 못하게 하고,
자, command center 깨지겠는데 command center, 이윤열 선수 command center 깨집니다.
지금 두 선수, 예, 지금은 유닛 하나하나에 자신의 혼을 불어넣어야 돼요.
다시 맞습니다. 아, vulture!
터지는 것과 안 터지는 것 차이가 큽니다.
자, 김현진 선수의 스파이더 마인에 의해서 vulture, 이윤열 선수의 vulture 모두 사라진 상태, 그리고 김현진 선수의 본진 쪽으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교차 드랍 지금 이윤열 선수의 마지막 확장기지를 지금 노리고 있는데 병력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겁니다. 이거, 이윤열 선수의 선택은 바로 이겁니다.
아, 이윤열 선수. 역시 자원력에서 앞서면 역전을 안 당해요.
자, command, barracks, factory 마저. 자, 역시 그런데 김현진 선수 순수히 물러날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된 공격을 퍼붓습니다만은. 자,
나와 있는 병력 자체에서는 이윤열 선수가 우세입니다. 그러나 지금 돌아가는 자원은 일단은 김현진 선수가 이쪽 자원이 있어요.
여기!
지금 이 병력이 반드시 지금 오게 될 텐데 김현진 선수 막을 수 있을까요? 이게 지금 승부의 관건입니다.
자, 살아남아야 되는 김현진 선수의 병력이죠, 이 병력은.
자, 김현진 선수 본진 완파될 듯. Supply depot 다시 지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반응 빠릅니다.
와, 안 돼요, 예.
계속해서 한 대, 두 대는 잡히지 않습니다. 한 대 사라진 상태.
야, 이건 진짜.
테란 대 테란전 정말 MBC 게임 리그에서 재미있게 나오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이윤열 선수는 본진이 멀쩡합니다. SCV까지 와서 공격을 퍼붓고 있는 김현진 선수 SCV 킬수 2입니다.
와, 와.
2!
<laughs>
계속해서 이윤열 선수 자원 채취 못하게 방해를 하고 있는 김현진 선수 다시 한번 dropship 타고, 아, 못합니다.
으아, 지금 나도 태워줘 이러는 거죠.
저것은 김현진 선수의 피눈물 나는 유닛이에요.
지금 완전히 비상사태예요, 김현진 선수.
Supply depot가 모자랍니다.
운영 진짜 잘하네요, 두 선수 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만큼 치열한 접전이 나오는 겁니다.
네.
한쪽으로 완벽하게 기울어진 경기가 아니거든요. 기울어졌다 다시 원상태로 됐다가 또 한쪽으로 기울어졌다 이런 것의 반복이라고 한다면은, 예, 그 말이 정답입니다.
시소 게임.
또 올바른 표현인 것 같고요. 이제 나와 있는 이 유닛을 가지고 마지막 확장기지로 갈 텐데 김현진 선수 막을 병력 탱크 4기 정도가 지금 거의 다 골리앗 지금 예, 3기 정도가 다라고 지금 보이거든요.
팩토리 불 꺼졌어요, 모두.
지금 뭐 미니맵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자원력에 있어서는 이윤열 선수가 압도적인 상황이거든요.
네, 자, 공격 들어옵니다. 이윤열 선수! 마무리 공격!
아니, 이 병력 그대로 잡혀도 안 됩니다. 이윤열 선수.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숫자가 줄어든다고 쳤을 때,
공격력 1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 김현진 선수고요. 이윤열 선수는 아직 안 됐습니다.
아, SCV까지만이, SCV가 나와야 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 접전인 듯 두 선수! 생사를 건 한발 승부에서 점점 노란색 GG!
아, GG.
GG! 김현진 선수 GG! 아, 이윤열 선수마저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얼굴에 바람을 이렇게 하면 되는 접전! 김현진 선수 얼굴이 빨갛게 상기됐습니다.